자, 이번 시간에는 십칠 장 컬렉션 클래스 할 때 벡터 클래스나 hash table은 동기화를 지원한다고 그랬습니다. 벡터 클래스나 hash table 할 때 동기화 지원하는 기능은 어, 십팔 장 thread에서 자세하게 한다고 언급드렸습니다. 어, 벡터 클래스나 hash table에 동기화가 적용돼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경우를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multi-thread 환경에서 공유 객체로서 컬렉션 클래스를 사용할 경우 동기화를 지원하는 벡터 클래스나 맥 계열은 hash table을 사용해야 됩니다. 십칠 장에서는 아직 thread의 동기화 개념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언급만 하고 넘어갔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이 동기화 기능을 학습했으니까 multi-thread 실행 시 동기화 기능을 적용하고 싶을 경우에는 벡터 클래스를 사용해야 된다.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컬렉션 클래스에 어떤 데이터를 저장해야 될 경우에는 벡터 클래스에 저장해야지 multi-thread 실행 시 각각의 thread가 lock을 소유해서 벡터 클래스에 차례대로 접근해서 안정적으로 데이터에 관련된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new Vector, 벡터 클래스 객체 생성해서 참조 변수에 대입합니다. 지금 generic이 string 타입으로 지정됐습니다. 어, new ArrayList, ArrayList 객체 생성해서 똑같이 참조 변수에 어, 대입한 코드인데 지금 주석 처리했습니다. 그러니까 ArrayList는 multi-thread로 실행 시 어, 동기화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벡터 클래스에 대해서 두 개의 thread가 동기화를 이용해서 데이터 저장하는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new thread, 첫 번째 thread입니다. run method overriding해서 자, for문을 이용해서 vlist 벡터 객체 add method를 이용해서 홍길동 다음에 i가 추가됐으니까 그러니까 홍길동 일, 홍길동 이 해서 홍길동 백까지 for문 돌면서 벡터에 차례대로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홍길동 일에서 홍길동 백까지 백 개의 문자를 thread A 실행 시 저장합니다. 자, 두 번째 thread, thread B입니다. 똑같이 run method overriding해서 for문 돌면서 이번에는 반복 변수 i가 백일부터 일씩 증가하면서 이백보다 적거나 같을 때까지 for문을 수행하면서 add method 호출해서 이순신 백일부터 이순신 이백까지 차례대로 벡터 객체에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백일 번부터 이백 번째까지 어, 문자를 벡터 객체에 차례대로 저장합니다. 두 thread에 start method 호출하면 thread A와 thread B가 실행돼서 벡터 객체에 for문 수행하면서 결국 이백 개의 문자를 벡터 객체에 저장합니다. 자, 실행 후 벡터 객체 사이즈 method 호출해서 저장된 어, 문자열 개수 출력해 보면 이백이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벡터 객체에 두 개 thread가 실행되면서 접근해서 문자를 저장하는데 벡터 객체는 동기화를 지원하니까 thread A가 접근해서 for문 수행하면서 백 개의 문자를 저장하면 thread B는 동기화 되니까 대기 상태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thread A가 백 개의 데이터를 다 저장하고 lock을 반납하면 그제서야 thread B가 벡터에 접근해서 백일 번째부터 이백 번째까지 문자를 추가합니다. 그러니까 벡터는 동기화를 지원하기 때문에 multi thread로 벡터에 접근 시 각각의 thread의 기능을 완료한 후 다른 thread가 실행할 수 있습니다. 어, 당연히 벡터에 저장된 총 학생 수는 이백이 출력이 됩니다. 반면에 자, 이번에는 new ArrayList, ArrayList 객체 생성 후 참조 변수에 대입해서 똑같이 실행해서 size method 호출해서 총 저장된 학생 수를 출력해보면 백삼십육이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ArrayList는 벡터 클래스처럼 동기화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thread A가 수행해서 ArrayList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추가하는 도중에 중간에 thread B가 끼어들어서 데이터를 추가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ArrayList는 동기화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실행 후 ArrayList에 저장된 이백이 아니라 이백보다 적은 값이 저장됩니다. 자, 그러니까 multi thread 환경에서 동기화가 필요한 경우에는 ArrayList가 아니라 벡터 클래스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multi thread 환경에서 hash table 클래스 사용하는 예제입니다. Multi thread 환경에서 thread들이 컬렉션 클래스를 공유해서 사용할 경우 동기화를 지원하는 hash table을 사용해야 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서 실습한 thread A, thread B가 실행되면서 동일하게 for문을 이용해서 각각 백 개의 데이터를 map 계열의 key value로 저장하는 예제입니다. 동일하게 두 개의 각각의 thread가 백 개의 데이터를 map 계열에 저장해야 되니까 동기화를 지원하는 map 계열 클래스, 즉 hash table에 저장해야 됩니다. 지금 보면 new hash table 해서 generic 적용해서 hash table 객체 생성 후 참조 변수 map에 대입합니다. Thread run method overriding 해서 for문 돌면서 put method 이용해서 어, key value로 hash table에 백 개의 데이터를 차례로 저장합니다. Thread B도 이어서 백 개의 데이터를 hash table에 key value로 저장합니다. 그리고 start method 호출해서 실행하면 hash table은 동기화를 지원하기 때문에 thread A가 hash table에 접근해서 작업을 하면 당연히 thread B는 대기하고 있습니다. Thread A가 다 작업을 다 완료한 후 thread B가 접근해서 이어서 백일 번째부터 문자열 백 개를 차례대로 추가합니다. 따라서 size method 호출하면 hash table에 저장된 데이터 수는 이백입니다. 반면에 HashMap 객체를 생성 후 두 개의 thread를 실행해서 데이터를 저장하면 HashMap은 동기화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실행할 때마다 HashMap에 저장된 엔트리 수는 이백 개 이하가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multi-thread 환경에서 map 계열의 동기화가 필요할 경우에는 hash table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실제 웹 개발에서는 제일 많이 사용되는 컬렉션 클래스가 ArrayList와 HashMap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웹 개발 시 동기화 기능이 필요할 경우 그러면 따로 벡터나 hash table을 사용해야 되느냐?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컬렉션 클래스에 동기화 기능이 필요한 경우에는 그때마다 컬렉션 클래스에 제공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동기화 기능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컬렉션 클래스에 정적 method synchronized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뒤에 컬렉션 클래스의 종류를 나타내는 이름으로 이루어진 정적 method를 이용해서 각각의 컬렉션 계열의 동기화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method입니다. 보면 synchronized로 시작하는데 보면 리스트니까 요 method를 이용해서 리스트 계열 컬렉션 클래스에 동기화 기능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synchronized 써주고 map이니까 map 계열 컬렉션 클래스에 동기화 기능을 지정해 주고 싶다. 이럴 때는 요 method를 이용해서 동기화 기능을 지정해 주면 됩니다. set 계열은 synchronized set method를 이용해서 set 계열의 어, 동기화 기능을 지정해 줍니다. 예제 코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자, ArrayList에 동기화 기능을 지정해 주는 코드입니다. 보면 컬렉션 클래스에 synchronized ArrayList 리스트 계열이니까 리스트 method의 인자로 new ArrayList 객체를 지정해 주면 요 ArrayList에는 multi-thread 실행 시 동기화가 적용되어서 각각의 thread가 접근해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보면 set 계열은 synchronized set method 인자로 new hash set 객체를 지정해 주면 됩니다. map 계열은 synchronized map method 인자로 new hash map, hash map 객체를 지정해 주면 인자로 전달된 각각의 컬렉션 클래스 객체에 동기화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웹 개발 시 ArrayList나 HashMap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 그랬는데 컬렉션 클래스에 동기화 기능이 필요하다 이럴 때는 synchronized list, synchronized map 정적 method를 이용해서 동기화 기능을 그때그때 적용해 주면 됩니다. 자, 컬렉션 클래스에 동기화 기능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실습해 보겠습니다. 벡터 클래스에 multi-thread 실행 시 동기화 기능을 적용하는 예제입니다. 이엑스 공삼 패키지에 벡터 테스트 클래스입니다. 벡터 객체 생성합니다. 두 개의 thread 객체 생성 후 run method overriding 해서 for문을 이용해서 각각 백 개의 데이터를 벡터 객체에 저장합니다. 의도는 먼저 thread A가 실행돼서 for문을 이용해서 홍길동으로 시작하는 문자열을 첫 번째부터 백 번째까지 백 개의 문자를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thread B가 실행돼서 이순신으로 시작하는 문자열을 백일 번째부터 이백 번째까지 차례대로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두 thread가 실행 후 벡터 객체에는 이백 개의 문자열이 저장돼야 됩니다.
Start method 호출해서 실행합니다. 자, 그런 후 두 개의 thread가 실행해서 완료 후 최종적으로 벡터 클래스의 사이즈 method 호출하면 이백이 출력이 됩니다. 실행해보면 자, 이백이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벡터 클래스는 multi-thread 환경에서 각각의 thread 접근 시 동기화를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어, thread A가 실행돼서 벡터 클래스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저장하면 다른 thread는 동기화를 지원하니까 대기 상태에 머무릅니다. 첫 번째 thread가 작업을 완료하면 두 번째 thread가 접근해서 작업하는 순으로 벡터 객체에는 이백 개의 데이터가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럼 multi-thread 실행 시 벡터 객체가 아니라 ArrayList에 저장할 경우, 자, 이번에는 new ArrayList, ArrayList 객체 생성 후 참조 변수에 대입해서 두 개의 thread 실행해서 각각의 학생 이름을 백 개씩 저장합니다. 자, 사이즈 method 호출하면, 자, 실행하면 자, 백팔십구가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ArrayList는 동기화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한 개의 thread가 ArrayList에 접근해서 작업하는 도중에 다른 thread가 끼어들어서 작업하는 방법으로 ArrayList에 접근해서 두 개의 thread가 작업하니까 두 개의 thread 실행 종료 후 사이즈 method 호출하면 이백 개의 데이터가 동일하게 저장되지 않습니다. ArrayList는 multi-thread 환경에서 동기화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ArrayList를 웹개발 시 가장 많이 사용되는데 웹개발 시 ArrayList에 동기화해서 접근해야 할 경우가 생긴다. 자, 이럴 때는 벡터 클래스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Collections의 synchronized list method를 이용해서 ArrayList 객체를 인자로 전달해주면 이번에는 ArrayList에 대해서 동기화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실행해 보면 자, 이번에는 실행할 때마다 동일하게 이백이 출력이 됩니다. 웹 개발 시 ArrayList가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자, 사용하다가 동기화 기능이 필요하다 이럴 때는 synchronized list method를 이용해서 동기화를 적용해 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동일하게 hash table의 동기화 기능을 사용하는 예제입니다. Hash table 테스트. Hash table 객체를 생성합니다. New hash table generic integer string 지정해 줍니다. 동일하게 thread A, thread B 생성해서 for문을 이용해서 백 개의 데이터를 이번에는 put method를 이용해서 key value로 hash table에 저장합니다. 자, start method 호출해서 두 개의 thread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hash table은 동기화를 지원하니까 첫 번째 thread가 접근해서 어, put method를 이용해서 hash table에 key value로 백 개의 데이터를 저장하면 두 번째 thread는 blocked 상태에서 대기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thread가 작업을 완료하면 두 번째 thread가 차례대로 접근해서 백 개의 데이터를 key value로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순서대로 어, 실행할 때마다 이백 개의 데이터가 동일하게 저장이 됩니다.
Hash table에 저장된 총 엔트리 개수를 출력하기 위해서 size method 호출합니다. 그러면 실행할 때마다 이백이 동일하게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hash table은 동기화를 지원하니까 한 개의 thread가 모든 작업을 종료하면 다음 thread가 실행되니까 항상 저장되는 데이터는 이백 개입니다. 웹 개발 시 가장 많이 사용되는 hash map에 저장하면 어떻게 되느냐? Hash map은 말씀드렸듯이 동기화를 지원하지 않으니까 실행하면 실행할 때마다 한 개의 thread가 hash map에 접근해서 작업 시 중간에 다른 thread가 끼어들어서 작업하니까 엔트리 개수는 실행할 때마다 다릅니다. 자, 그럼 hash map에 동기화를 적용하고 싶다. 이럴 때는 설명드렸듯이 콜렉션 있는 synchronized map 정적 method를 이용해서 HashMap 객체 생성 시 인자로 지정해주면 이번에는 hash map의 thread가 접근해서 작업 시 동기화가 적용되어서 작업이 됩니다. 그러면 hash map에는 어, 이번에는 항상 이백 개의 엔트리가 저장이 됩니다. 웹 개발에서는 ArrayList와 HashMap이 가장 많이 사용된다 그랬습니다. ArrayList와 HashMap은 동기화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웹 개발 시 동기화 기능을 구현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개발 시 동기화 기능을 적용해야 된다. 이럴 때는 synchronized list나 synchronized map을 이용해서 동기화 기능을 적용해 주면 됩니다. 자, 컬렉션 클래스 관련된 동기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